순열과 조합에서 이제 조합이야. 순열은 permutation P, 조합은 combination C라는 기호를 쓰는 거지. 그래서 순열 NPR이라고 하면 얘는 무슨 의미였냐? 무슨 뜻이었냐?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나열하는 거였어. 근데 NCR이라고 하면은 얘는 무슨 뜻이냐면 N개 중에서 R개를 뽑기만 하는 거야. 나열까지는 하지 않는다고. 얘는 그냥 뽑아서 갖고 있는 거라고 보면 돼. 어? N개 중에서 R개를 뽑기만 하는 거. 얘는 뭐라고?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가지고 나열까지 해주는 거. 나열을 해주는 거에서 그러니까 순서가 상관이 있다, 순서가 중요하다, 순서가 상관이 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거라고. 얘는 C는 N개 중에서 R개를 그냥 뽑기만 하는 거니까 뽑아서 가지고 있는 것은 내가 빨간색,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것과 노란색, 빨간색을 가지고 있는 것을 똑같은 걸로 보겠다는 거야. 그냥 내가 어떤 것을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니까. 알겠지? 그래서 얘는 순서가 상관이 없는 거라고. 다시 한번 말하면은 얘는 뭔가 뽑아서 나열을 한다고 했을 때 A, B 요렇게 나열되어 있는 것과 B, A 요렇게 되어 있는 것을 다른 걸로 보는 거야. 얘랑 얘랑은 다르게 보는 거야. 그래서 얘를 셀 때 두 가지로 세는 반면에 얘는 A, B나 B, A를 같은 걸로 보는 거야. 두 개를 한 가지로 보는 거라고. 이게 C라고. 뽑기만 하는 거. 아시겠습니까? 순서가 상관이 없는 거. 자, 그랬을 때 이 C의 계산은 어떻게 하냐? C 계산은 P를 좀 이용해서 해주는 건데 이 P는 뽑아서 나열을 하는 거잖아. 얘는 뽑기만 하는 거고. 자, 그렇기 때문에 N개 중에서 R개를 뽑았다. 몇 개를 뽑았어? R개를 뽑았잖아. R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지? 5개를 나열하면 5팩, 7개를 나열하면 7팩, R개를 나열하면 R팩이잖아. 그러니까 R개를 뽑아가지고 나열을 해줘. R개를. R개를 뽑아서 나열해주면 당연히 요걸 의미해야 되는 거겠지?
얘는 뽑아서 나열까지 해주는 경우의 수니까. 뽑아서 나열, 뽑아서 나열. 자, 그렇기 때문에 얘를 넘겨가지고 다시 한번 써주면 NPR 나누기 R factorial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 그래서 C 계산은 이렇게 해준다. 뭐 예를 들어서 5C2를 계산해 주세요. 5개 중에서 2개를 뽑는 방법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고? 5P2 나누기 2 factorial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야. R factorial, 뽑은 거 factorial, 뒤에 있는 이 숫자 factorial로 나눠주면 된다. 5P는 어떻게 계산했더라? 5P는 5 곱하기 4 이렇게 계산하잖아. 2 factorial은 뭐 2 곱하기 6인 거고. 그래서 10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준다는 거지. 5C. 저번에 NPR을 factorial을 이용해서 이렇게 쓸 수도 있었거든. 기억날란가 모르겠다. 얘는 n factorial 나누기 앞에서 뒤에 거 뺀 거 factorial n-r의 factorial 이렇게. 기억나지? NPR. 자, 그러면은 NCR은 NPR 나누기 R factorial이니까 NPR은 n factorial 나누기 n-r의 factorial인데 이거를 r factorial로 또 나눠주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요거 나누기 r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면 요렇게 이렇게 하니까 이게 이제 분모로 가겠지? 그러니까 얘를 r factorial로 나눠주면 요렇게 써줄 수 있겠지. 이해하냐? 이해하겠지? 그래서 NCR은 n factorial 나누기 앞에서 뒤에 거 뺀 거 factorial 그 다음에 뒤에 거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가 NPR이고 R factorial로 한 번 더 나눠주는 거라고. 뭐 연습해봐. 자, 10PR, 아니 10P3 이렇게 되는 건 뭐라고? 10 factorial, 앞에 거 factorial 나누기 뺀 거 factorial 7 factorial 이렇게 된다고 했잖아. 10C3은 10 factorial 나누기 앞에서 뒤에 거 뺀 거 factorial 7 factorial, 여기가 이제 P까지인데 3 factorial로 한 번 더 나눠주면 된다고. 그거를 뒤에 거 factorial로. 여기서 우리는 또 재밌는 것을 알 수 있는데 10C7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10C7은 어떻게 쓸 수 있다고? 10 factorial 나누기 앞에서 뒤에 거를 뺀 거 factorial 그 다음에 뒤에 거 factorial 이렇게 써주면 되거든. 10C3은 얘야, 10C7은 얘야. 어때? 얘야. 똑같지? 그래.
10C3하고 10C7하고 똑같아. 알고 있었냐? 알고 있었지? C의 재밌는 특징 중에 하나인 거지. 그래서 조합에서 NCR하고 NCM-R하고 똑같다. 여기에 내가 NCR 쓰고 여기 M-R 썼지만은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숫자하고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숫자, 이거 두 개를 더한 게 앞에 있는 숫자 n이 되면 되는 거지. 10C3, 10C7 이거 두 개 더해서 10 되면 되는 거잖아. C는 이렇게 똑같다 이거지. 자, 10C10은 얼마입니까? 10개 중에서 10개를 뺀 거야. 아니, 뺀 거래. <laughs> 뽑는 거야. 한 가지 방법밖에 없지. 10개 중에서 10개를 다 골라. 한 가지 방법. 근데 이거는 뭐랑 똑같아? 10C0하고 똑같아. 얘랑 얘를 더해가지고 10 만들면 된다고. 그러니까는 10C10하고 10C0하고 똑같고, 그렇기 때문에 10C0도 1이라고 봐야 되겠지? 10개 중에서 하나도 안 뽑는 방법도 한 가지라고 본다고. 저번에 P에서도 그랬잖아. 그치? 5P0도 1이라고 보고 0 factorial도 1이라고 봐야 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C도 마찬가지로 하나도 안 뽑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NCN은 NC0하고 똑같은 거고 다 1이다. 이 말이야. 자, 30C0, 30개 중에서 아무것도 안 뽑는 방법 한 가지라고 생각하면 된다고. 한 가지. 그 다음에 8C3 어떻게 생각하라고? 8C3, C는 P를 이용해서 생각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8P3 나누기 뒤에 있는 거 factorial 이렇게 된다고. 그럼 8P3은 어떻게 계산하는데? 8부터 시작해가지고 3개를 곱해주는 거잖아. 8, 7, 6. 그 다음에 3 factorial이니까 3, 2, 1. 그래서 약분해주고 56 이렇게 가는 거지. 이해하는 거지? 10C10, 10개 중에서 10개를 뽑는 방법 당연히 한 가지 있다고. 10C10하고 10C0하고 똑같다고. 20C18, 이 녀석은 계산하기가 힘드니까 뭐로 바꿔서 해주면 좋겠다? 20C2로 생각해주면 좋겠다. 그러면 20C2는 20P2 나누기 2 factorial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고, 20P2는 20 곱하기 19 그다음에 나누기 2 factorial 2 해주면 되겠지. 190 이렇게.
알겠지? 그래서 C는 요거 잘 이용해가지고 간단하게 만들어서 계산을 해줘. 자, 뭐야 이거? 문제가 7CR하고 7CR-3하고 똑같아? 뭐야 그러면은 당연히 얘랑 얘랑 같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근데 R하고 그러면 R-3하고 같다 하면은 이게 R이 나오냐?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C는 이렇게 물론 이제 같은 것도 생각을 해야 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답이 안 나오고요. 모두 생각할 수 있다. 여기 뒤에 있는 요 뒤에 있는 이 녀석 두 개를 더해가지고 7이 나오면은 이제 같은 것으로 볼 수 있다 이거잖아. 그지? 그래서 R 더하기 R-3 얘가 7이 되면 된다. 그러면은 R은 뭐 5가 되면 되겠지. 7C5하고 7C2가 똑같다 이런 소리인 거야. 그러면 여기 n은 뭐라고 하면 되겠어? 어? 여기 n은 10, 그지? 4하고 6하고 더해서 10이니까. 다음에 NC2가 10이래. N이 얼마냐? 이건 어떻게 계산을 해주라고? NC2는 NP2 나누기 2 factorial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얘가 10이라는 소리잖아. 그러면 NP2는 어떻게 계산해? N부터 시작해가지고 두 개인 거지. 이렇게. 얘가 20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 연속된 숫자인 거고 곱해서 20이니까 5, 4 생각하면 되는 거지. 5, 4, 20. N이 5다. 이렇게 해주면 되고 NP3은 N, N-1, M-2 이렇게. 그 다음에 얘는 숫자 2 그냥 있는 거고 2 곱하기 그 다음에 NC2는 NP2, NP2 나누기 2 factorial 이게 NC2야. 그래서 NP2는 N, N-1이고 그 다음에 나누기 2 factorial 2 해주면 되겠지? 그 다음에 더하기 NP를 또 하라네. N, N-1. 됐어? 그래서 2는 없어지는 것 같고 그러면 얘가 이제 3차 방정식처럼 생겼거든요? 그치? 3차 방정식. 근데 이걸 다 풀어줘야 되냐? 그러기는 좀 힘들잖아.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여기서 이 n은 기본적으로 여기에 보면은 n은 3보다는 크거나 같은 자연수여야 된다고. 두 개에서 세 개를 뽑을 수가 없어요. 이게 중복순열이 아니기 때문에. 중복순열은 앞에가 더 작아도 되지. 그러니까는 두 개에서 10개를 뽑아도 돼. 중복순열 같은 경우에 중복을 허용을 하니까. 근데 P 같은 경우에는 중복을 허용하지 않는단 말이야. 그러니까 N은 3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C도 마찬가지야. 중복을 지금 허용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크거나. 그래서 이 N은 자연수여야 된다. 2보다 크거나 같은.
여기 보면은 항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다 n이 들어가 있잖아. 그래서 다 n을 양변을 n으로 나눠주면 되겠다. 그리고 n-1도 다 똑같이 들어가 있네. n이 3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이기 때문에 n-1도 0이 아닌 게 확실해. 그래서 다 이렇게 뭔가 약분 느낌으로 양쪽에 n-1로 나눠줄 수 있겠지. 남은 거 정리하면은 n-2가 요거 다 없어졌네, 다 없어졌네. 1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n은 4다. 회원이 10명이 모임에서 회장, 부회장, 총무를 각각 한 명씩 정해줘라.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 회장, 부회장, 총무 얘네들은 다 순서가 바뀌면 다른 거기 때문에 우리는 10명 중에서 3명을 뽑아가지고 나열하는 걸로 생각을 해주면 되는 거지. 10명 중에서 3명을 뽑아서 나열, 이렇게 3명을 뽑아서 나열하는데 ABC 나열하는 거하고 BCA 나열하는 거하고 같은 거냐 다른 거냐. 그러니까 회장이 A가 되고 부회장이 B가 되고 총무가 C가 되는 거하고 회장이 B가 되고 부회장이 C가 되고 총무가 A가 되는 게 같은 거야 다른 거야? 다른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순서가 바뀌면은 다른 걸로 보는 거고 이거는 P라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 순열이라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10명 중에서 3명을 뽑아가지고 나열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10P3 이렇게 되는 거지. 10 곱하기 9 곱하기 8. 근데 회원이 10명이 모임에서 대표 3명이야. 대표 3명이면 ABC, 대표를 뽑으나 뭐 BCA 대표를 뽑으나 3명의 대표야. 공동대표. ABC 대표하고 BCA 대표하고 똑같냐? 똑같잖아. 그러니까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이 없다. 순서가 상관없이 3명을 그냥 뽑기만 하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얘는 10C3으로 경우의 수를 생각하면 될 것이고 10C3은 어떻게 계산하면 된다고? 10P3을 한 다음에 얘를 3팩으로 나눠주면 된다는 거야. 19, 8 나누기 3, 2, 1. 이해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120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주면 되겠다.